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이거 뭐 야, 는 거의 세 시간밖에 못 놀았네.
아, 우리가 탈 판다버스.
Are extremely slippery, so please refrain or suntan oil.
비가 와서 사람들이 거의 없네요.
응?
도넛. <laughs> 추로스 하나, 콜라 하나야. 추로스 하나, 콜라 하나요. 추로스는 캐리비안 베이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지? 음.
좀 이따가 식사하러 가야지.
음.
안 내면 지고 이거 이거 아야야야야 나만 빼고 가위바위보. 어차피 내가 이겼네.
사 번. 사 번 메뉴래.
음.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있는 꾸꾸네 가족이군요.
많은 음식 다 어디 갔어? <laughs>
아니, 꾸꾸들 어디 갔어? 윤구 왔었고 이거.
발차기 공격! 장구 쫓아온다. 장구 쫓아와. 재밌어? 재미긴 한데 너무 무서워. 어우, 스릴 있어요.
왔다 왔다. 안전하게 안전벨트까지. 안전합니다.
이제 끝났대요.
아쉽네요.
역시 오늘도 꼬꼬네는 뽕을 뽑았다.
<laughs> 마감 시간까지 놀았습니다.
걸렸다. 걸렸어?
음압을 걸어가지고.
<laughs> 너무 웃겨. 아, 신기하다. 나왔어? 오. 어, 뭐야? 오. 에버랜드. 아우, 매너남. 감사해요. 다시 서울로 컴백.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불꽃 너무 오늘 운이 좋았다 우리.
우와!
오늘 여의도 불꽃 축제 하나 봐.
우와, 쟤야!
와.
이야! 어제 보고 있어!
오!
이야! 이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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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오! 오!